할렐루야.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내십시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배려와 또 은혜로 또 휴가를 잘 다녀왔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또 우리 성도님들 교회를 잘 지켜주시고 또 예배로 함께 하시며 또 항상 믿음으로 함께한 여러분들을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특별히 이 새벽 성전을 지키는 우리 성도들에게 특별한 은혜가 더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5절로 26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할 때 크신 은혜와 또한 깨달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뜨거운 한낮 우물가에 예수님을 만난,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를 육체적 필요를 채우는 수준 그 이상으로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그 수준에서만 이해할 수밖에 없었어요. 당연한 것은 이제껏 영적인 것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고 실제 체험해보지도 못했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껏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은 영원한 생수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시고 또 여인의 지금의 상태, 지금 실상을 지적해 주십니다. 정리해 본다면 여인은 첫째, 11에서 12절, 오늘 우리 본문 앞서 11에서 12절에 보면 영원한 생수를 우물물로 한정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오해했다라는 거예요. 이 우물물로 한정했기 때문에 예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물그릇도 없고 그리고 우물물은 깊은데 어떻게 이 물을 얻어서 내게 줄 수 있겠는가? 예수께서는 지금 물그릇도 없고요, 물을 뜰 수 있는 어떤 도구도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물을 내게 줄 수 있겠는가? 라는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두 번째, 13에서 15절, 13에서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우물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겠지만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이 물을 주소서라고 구하는 여인은 예수님께 그러면 그 물을 내게 주십시오. 그래서 다시는 이곳을 찾지 않도록. 여인은 주님 말씀의 뜻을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세 번째로 16에서 18절, 16에서 18절에 예수님은 영혼의 이 실상, 예, 이 여인의 지금의 삶의 자리에 대해서 지적해 주십니다. 자, 그것은 여인의 남편을 불러오라는 것이었지만은 여인은 실제적인 남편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내 남편은 없습니다라고 대답하지요. 예수님은 여인의 남편은 예, 다섯이었지만 그래 맞다. 지금 너가 살고 있는 그 남자도 너의 남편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인은 그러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여자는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해요. 하지만 여자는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삶의 상태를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을 그저 선지자까지만 인정한 것입니다. 이에 여인은 대화의 주제를 바꿉니다. 개인적인 죄의 문제에서 자, 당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오래도록 논쟁거리가 되었던 바로 예배의 문제로 그 지금 대화를 지금 주제를 바꾸고 있어요. 여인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의 장소가 사마리아인들이 제사를 드리려 했던 드리는 그리심산, 이 산인지, 자, 아니면 유대인들이 예배드리는 장소인 예루살렘, 이 예루살렘 성전인지를 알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인은 참된 장소, 예배는 바로 장소에 달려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예, 왜냐하면 그동안 숱한 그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처음 시작점을 본다 한다면 우리 지금 열왕기 상하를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자 수예배 때마다 그랬는데 보면 이 북왕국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있지 않습니까? 이 여로보암이 어때요? 북왕국으로 이제 딱 분열이 되면서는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으로 나가는 것이 이 예루살렘을 찾으러 가는 것이 이거 못내, 예, 눈 뜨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한 제대로 된 장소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전체적인 남북을 통틀어서 모든 이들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참된 예배의 장소다라는 사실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예, 이스라엘 전체를 두고 다윗과 솔로몬은 아주 위대한 왕이었거든요. 그들을 통해서 지어진 예루살렘 성전, 이것이 항상 사마리아 여인이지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마음에 이것을 항상 의구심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거 어찌해야 되는가? 예, 그러니까 즉 장소에 대한 것에 항상 마음에 불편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예배의 바른 장소를 묻는 여인의 이 질문, 예배의 장소를 묻는 이 여인의 질문에 예수님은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의 대상, 즉 영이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과 그리고 예배의 내용입니다. 즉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죠. 그래서 초대교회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예배가 시작되면, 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시작되면은 초대교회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예배로의 부름, 자, 온 성도들에게 예배로의 부름이라는 뜻은요, 바로 온 성도들에게 지금 하나님께 예배할 때입니다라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자, 이때 바로 23절, 24절, 23절에서 24절이 바로 말씀의 주목이 되었고요. 이것이 바로 예배의 질서가 되어서 항상 이 말씀을 외치면서 예배로 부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한 자들의 마음을 이렇게 준비하라, 이렇게 준비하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며 결론의 말씀입니다. 자, 23, 24절, 23, 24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이러한 예배자들이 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할 그때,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지금 숨쉬고 살아있는 이 순간, 주님을 의지하는 순간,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예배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진목교회, 예, 또 제 영원한 고백이 바로 그것입니다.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배하는 순간만이, 그 성전에서 예배하는 그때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우리는 바로 지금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참다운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핵심을 알게 된 이 여인, 자, 예배에 대한 이 핵심에 대해서 알게 된 이 여인은 25절에 그 핵심을 실현할 메시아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 나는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바로 메시아다라고 자신을 밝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섬겨야 됩니다. 온 몸과 마음 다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장엄한 구속의 역사, 그 은혜를 기억하고요, 기념하며 그 구속의 완성을 지금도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톨릭 성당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에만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혹자는 그렇죠. 캐톨릭과 기독교의, 우리 개신교의 십자가의 차이는 십자가 위에서 고난을 받는 그 형상이 그대로 남겨있는 것이 캐톨릭이고, 우리 기독교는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다. 그래서 십자가에 예수의 고난이 그 모습이 없다. 하지만 우리는 부활이 있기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은 것을 항상 우리는 기억한다. 이걸 잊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는 것은 부활이라는 거예요. 다시 산다라는 거예요. 희망입니다. 절망이 아닙니다. 고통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자유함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요, 은혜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기대입니다. 우리 진목교회 2022년 우리의 목표 있습니다. 우리 진목교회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교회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러한 교회가 바로 여러분이라는 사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은 가는 곳곳마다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우리는 여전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렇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기다리는 이 축제 현장이 매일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천국의 모형입니다. 예배를 통해 장차 누릴 영광스러운 천국을 미리 경험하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들 주일 예배에만 국한시키지 마시고 그 은혜가 한 주간 내내, 그래서 여러분들 새벽 예배도 제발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고, 수요 예배도 제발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참여해 주십시오. 예, 예배는요 살아있는 자만 가능한 거예요. 죽은 자들은 예, 잡니다. 주님 안에 잠들어 있는 것 그나마 감사할 일이지만, 그러나 항상 우리가 아쉽고 서운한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것을 채우려는 것은 바로 깨어있는 자가 예배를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일주일에 딸랑 한 번, 그것도 예배 한 번 드리는 것도 어려워가지고 주일성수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처지와 모습에 우리 모습 되어서는 아니 되겠지 않겠습니까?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에게 그렇게 역사하시며 성도의 심령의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하는 순간이요 현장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방황하던 자들이 거룩한 주님의 백성이요 곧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바로 성품에 우리도 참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 닮은 그 형상이 제대로 나타나는 것은 바로 예배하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가 곧 로마서 12장 1절, 로마서 12장 1절에 기록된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는 바로 영적 예배가 되는 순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산제물이 되었다면 영적 제사라고 해야 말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사가 아니라 예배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영적 제사가 아니라 영적 예배니라고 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은 오직 하나님께 예배함이 목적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물었을 때 그때처럼 때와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때는 바로 23절에 말하고 있듯이, 23절에 말씀하듯이 바로 지금이며, 장소는 코람데오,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이 자리가 된다는 사실을, 오늘의 여러분들 삶의 자리자리마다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어째서 예루살렘 중심이고 진목교회 중심이냐? 목사님 맨날 왜 진목교회를 강조하십니까? 우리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성도들 한 가지를 잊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애교심이라는 거예요. 예, 그저 내 편리대로 내 삶의 자리대로 예배를 드려야 했으니까 굳이 교회가 아니어도 되지 않겠는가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진목교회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된 예배의 장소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말씀하셨잖아요. 예, 내 이름을 두고 내 마음을 두고 내 눈길을 두겠다라고. 우리 진목교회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어찌해서 우리가 세상에 타협하면서 내 삶이 여러 가지 분주한 상황이 된다면 언제든지 그 예배의 순간을 어겨버리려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는 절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 그 뜻을 헤아릴 줄 아는 그 자세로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란 내 마음, 내 뜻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는 뜻대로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과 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삶의 자리가 곧 예배가 되기를 바라며 모든 성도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의 이름을 높이십시오. 찬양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주께서 우리에게 뜻을 두신 것들을 우리 여러분들 영적으로 이해갈 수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무슨 행동을 하든지 무슨 삶을 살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늘 눈여겨 깨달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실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그러한 예배자로 우리를 세워주셨고 우리를 불러주셔서 고난배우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를 주님 바라시며 인도하시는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 삶에 지쳐 치우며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 내 뜻대로 예배를 드리며 내 마음 내 뜻대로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그 뜻을 우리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우리 진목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느 곳에서 예배하든지 항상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우리가 허락하신 진목교회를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니엘은 1440km나 떨어져 있는 아버지 그 멀리 떨어져 아버지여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에서, 그러나 항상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아버지 그 삶의 자리에서도 최선을 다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배하던 우리 다니엘, 그의 마음을 우리가 배우고 싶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 성도들에게 애교심을 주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을 진실로 예배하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사실을 또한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 오주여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